ご乗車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もなく京都で。
すみません。
One Colorado blend and one Guatemala.
아, 여기 완전 내 스타일인데? 콜로라도 컵도 귀엽고 커피잔도 귀엽고 폰트도 너무 귀엽고 너무 귀엽다. 이렇게 다 귀엽고 난리야. 고추기름. 고추기름, soy sauce, pepper. 이거 뭐지?
お持ち帰りの分今焼いてるんで、次は参りますね。お食事が餃子5人前と中ライスが2つ。で、お持ち帰りが。
어떻습니까?
아,
장난 아니야? 오, 뭐야 이거? 진짜 맛있네?
이게 원몰 교자.
7番さん1追加。
음. 한번 더 와야겠다.
오빠 피클 먹어봤어?
완전
오빠 피클 맛있지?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어. 근데 무슨 닭육수 맛이 삼겹살 맛이 나지?
고기.
너무 맛있네.
맛있었다, 미스터 교자. 우리 교토 숙소 엄청 큽니다. 호텔 들어와서 8시까지 잠을 잤습니다. 충전을 했으니 야간 투어를 나가보려고 해요. 어디 간다고 오빠? 시가와나 카늘. 그럼 저희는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모티드는 청바지에 부츠에 따뜻하게 패딩 입었습니다. 그럼 저는 출발해 보겠습니다. 야간 투어. 저도 좋다, 저기 저런데 분위기. 어? 저희는 기온에 왔습니다. 여기 카늘을 따라서 걷는 건데 귀여워요, 되게. 아기자기. 물 되게 깨끗해. 아니, 로컬 중국집을 찾았었는데 이렇게 사람이 줄 서 있을 일인가요, 지금? 엄청나게 기대가 됩니다. 아, 마포토fu.
이런 데 만다니나. 어?
로컬 맞지?
<laughs>
아, 아, 콜라.
아, 한국 가면 술 끊는다, 이거. 됐죠. <laughs>
고마워.
맛있어. 근데 보기보다 별 단맛이 없어. 약간 누룽지탕에 계란을 stir 해가지고 맛있네.
오.
맛있다. 마파두부 안 시키고 이거 다 시켜. 비주얼이 약간 단 비주얼이잖아. 새로운 맛인데.
음, 괜찮아.
응?
칠리 오일?
통진밥이랑 교자를 하나 시켜서 같이 먹는
칠리 오일 조금 뿌려 먹으면 맛있다. 칠리 오일 매워.
거야.
뭐야, 맛있다, 이거.
좀 꽤 매콤한 냄새가 나는데? 그리고
여기는 볶음밥을 좋아해.
맛있어, 맛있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어? 이건 어떤 맛이야?
이게 생진밥이랑 좀 베이스가 비슷해. 팔보채를 라면에 올려 먹는 느낌.
아니, 면이 와, 배 터지게 먹고 갑니다. 맛있게 잘 먹고 야스카 신사도 걸어서 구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완료! 지금은 몇 시입니까? 거의 8시 전에 지금 나갑니다. 지금 나가서 유적지를 갔다가 가기 전에 밥을 먹어야 되는데 너무 늦게. 타마고 산도를 사서 먹자. 그래서 편의점에서 하나를 먹고 시작하자. 저희는 코메다 커피를 기다리고 있어요. 거의 오픈 시간에 맞춰서 왔는데 또 웨이팅이 있는데 후시미 이나리 유명한 관광지 옆에 있는 코메다 커피라 가지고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침을 먹고 관광을 시작하려고요. 여기는 컵이 다 귀여워.
히토츠?
오렌지?
오렌지
피넛.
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건 뭐야?
피너츠.
피넛? 어? 웬 피넛?
다가.
<laughs> 오렌지 주스 짱 커. <laughs> 귀엽다. 이거 뭐야? 이상하게 나와. 이렇게 약간 띵 하는 이상하게 나오지 않아? 약간?
응?
커피 먹어봤어?
응.
맛있겠네. 토스트도 안 하기 잘했다. 얘는 그냥 빵 먹는 게 맛있어. 맛있다. 잘 익혔는데? 오일도 들어서 그래서 맛있어. 양이 무슨 전부야, 전부?
주차장에서 먹는 커피.
어?
아이고. 그치? 그치만 나지? 약간 유치한 것 같지만 괜찮아. 야, 되게 포테토 사라다 우리 많은 종류 먹어본다, 그치? 어떤데? 맛있어? 간이 좀 센데? 아니, 뭔가 좀 뜨거운 느낌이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 없네? 아유, 고자이마스. 오.
게살이 1,000원.
맵다, 이거.
電車ご利用の方はお乗り換えください。
호텔에 목욕탕이 있어서 목욕하러 갑니다. 어머님들 안녕하세요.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산 건 첫 번째로 캐피탈 쇼핑백도 가져왔습니다. 캐피탈. 이 브라운의 모자인데 이렇게 약간 누더기 느낌으로 이런 겨울에 쓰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래서 빈티지 샵 돌아다니다가 생각보다 살 게 없어서 못 사고 있는데 마지막에 들른 빈티지 샵에서 가격도 괜찮고 상태도 괜찮은 물건들이 꽤 많아서 거기서 3개를 구매했습니다. 아가일 무늬 조끼인데 25불이거든요. 이건 겨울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얘는 발렌시아가 치마고 빈티지인데 바지랑 레이어드해서 입어도 이쁠 것 같고.
바지 딱 제 사이즈더라고요. 바지? 이런 스트라이프 무늬 바지. 이렇게 빔스에서 산 것들. 겨울에 입을 패딩 조끼를 하나 샀습니다. 파란색인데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이게 좋은 게 양면으로 돼 있어요. 뒤에는 검정인데 양면으로.
오늘의 OOTD는 어제 산 빈티지 바지에 어제 산 조끼, 패딩 조끼. DK의 OOTD는 맨날 똑같은 옷. 어제 입었던 그 옷.
완전 큰 거 났어. 뭐야? 고양이 여기 있다. 일로 왔어. 오, 멋있다. 와, 엄청 넓네.
저희는 지금 옷 가러 가고 있어요.
시에
오사카 관광 끝.